세상에, 살다 보니 일본 언론의 보도에 고개를 끄덕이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 내용은 중국의 개인정보 탈취 수준이 우리의 상식을 아득히 뛰어넘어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 호주의 모리슨 총리, 인도 모디 총리의 아베의 개인정보까지, 그리고 심지어 간도 크게 트럼프도 중국이 털었다고 하는 일본 언론 제이비프레스의 보도인데요. 미국 엔비씨와 월스트리트 등은 현재 중국을 제외한 클린 네트워크를 구상하겠다는 미 국무부 폼페이오 장관의 발언과 함께 미 법무부가 미국 기업 백 군데를 해킹한 중국인 다섯 명을 잡았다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소프트웨어 업체, 소셜미디어 및 비디오 게임 회사 등은 물론 대학과 외국 정부들을 대상으로 정보 수집 활동을 해왔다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중국의 만행에 분노를 금할 수 없는 부분은 중국 정부가 허용한 이들 해커들이 노린 기업들과 대상들 중에는 우리나라의 기업들도 상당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앞서 말씀드린 경악할 일을 보도한 제이비프레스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 선전의 거점을 둔 국유기업 진화수거 신식기술 유한공사가 세계의 정계, 재계 관계자 및 군사 관계자들을 포함한 개인 데이터 이백사십만 명의 데이터를 모으고 있었던 것이 밝혀져 세계를 뒤흔들고 있다는 것인데요. 베이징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한 바 있는 미국인 경제학자 크리스 발딩 교수가 화웨이에 대한 리서치 과정 중에 이 데이터를 우연히 발견했다고 하는데, 이 정보는 통칭 해외 핵심 정보 데이터베이스라고 불리며 크게 인물 데이터, 기구 데이터, 컨설팅 데이터와 관계 데이터베이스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 이 안에는 이백사십만 명분의 데이터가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 중에는 전 세계의 군부, 정계, 하이테크 업계, 미디어 관계자, 민간 조직 리더 등의 데이터가 있었으며 그들의 트위터, 페이스북, 링크드인, 인스타그램, 틱톡, 블로그 등의 자료에다가 개인 진료 기록과 같은 불법적인 경로로 입수된 자료도 있었다는 것이며, 이 자료들은 세계 각국의 핵심적인 기구에 대한 정보와 연계되어 있었다는 것인데요. 주요 인물로 트럼프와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 아베, 호주의 모리슨 총리, 인도의 모디 총리 등이 있었으며 이 외에도 로열 패밀리, 재계 인사, 연예인 등의 상세한 개인 자료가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미중 갈등의 차원을 넘어선 것으로 우리도 익히 소문으로 알고 있었던 중국의 해킹 만행이 표면으로 드러난 것인데요. 문제는 이것이 중국의 정부 주도하에 이뤄진 일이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점이 더 심각한 것이죠. 그리고 중국의 정보 수집력에 세계가 경악 중이라는 기사는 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군 관계자의 자료가 흥미롭다며 예를 들어 미 항공모함 군관에 대해서는 특별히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이 데이터의 주요 사용자는 중국군이라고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정보만이 아니라 인물에 따라서는 인간관계까지 다 파악하고 있다는데요. 영국 보리스 존슨 총리의 자료에는 그의 대학 시절 친구와 밀접한 관계를 가진 주변 인물의 인물과 정보까지도 다 있었으며 나라별로 보면 미국인이 오만 명, 영국인이 사만 명, 호주가 삼만 오천 명, 캐나다가 오천 명에 이르며 대만과 일본인도 수백 명 있었다는 것입니다. 심각한 것은 상황이 이러하기에 중국의 주요 외교 대상국 중 하나인 한국의 개인정보와 기업 정보만 안전할 리 만무해 보인다는 것인데요. 현재 미국이 국가 안전을 이유로 주변국들에게도 중국의 앱이나 아이티 제품을 쓰지 말라고 호소하고 있고 화웨이도 제재를 받고 있는 상황에 일본에서도 화웨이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들이 정치적 이유로 민간 기업을 이렇게까지 몰아붙이지 않아도 된다는 동정론이 나오고 있지만 이런 개인정보 탈취 문제를 본다면 중국의 무서움이 재인식돼야 하며 역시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중국 공산당 정권에 지배된 기업과는 공생할 수 없는 것이라 보도하고 있는 일본 언론입니다. 결국 중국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가 이렇게 쌓이게 된다면 미국의 강력한 중국 네트워크 고립 명분은 앞으로도 더욱 강해질 것인데 중국은 과연 이 위기를 빠져나갈 수 있을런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이 전 세계를 무대로 저지르고 있는 해킹과 개인정보 탈취 증거에 대해 전해드린 BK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